중국 고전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발이 차면 심장이 상하고 백성이 원망하면 나라가 상한다 라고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발이 차면은 심장이 상하고 백성들이 원망하게 되면은 나라가 상한다. 나라가 위기에 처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이냐 그러면 기본과 기초가 약하면 또 기본기가 부족하면은 일이 제대로 시행되지 않는다라는 의미입니다. 모든 면에서 기본이 상하면은 전체가 상하기 마련입니다. 큰 병도 작은 병으로부터 시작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의 기본은 완전한 상품을 가지고 완전 판매로서 또 그 실천을 통해서 고객에게 만족을 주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런 기본 자세겠죠. 그죠? 이런 여러분들의 기본 실천을 통해서 흥국을 일 등 기업으로 또 나 자신 스스로 일 등 에프씨가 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그런 기본기를 실천하는 것 자체가 흥국의 근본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고객 만족, 이것이야말로 기본기입니다. 첫 번째 기본입니다. 무엇보다도. 발이 차면은 심장이 상하고 백성이 원망을 하면은 나라가 상한다. 여러분들이 고객을 만족시키지 못하면 여러분들 자신뿐만 아니라 흥국 전체에 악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족한상심이요 민원상국이다. 발이 차면은 심장을 상하게 되고 백성들이 원망하게 되면 나라가 상한다 라는 고전 한 구절이었습니다.